강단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 시편 일 편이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 음. 저희 중고등부도 어, 공교롭게도 시편 일 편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저하고 목사님하고 짜고 있으면 하나도 공교롭지가 않는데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로비에 보시면 다음 주 설교 본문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거 보고 제가 보면서 아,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제가 가졌습니다. 예, 저는 주, 주일 강단 말씀을 통해서 음, 악은 조그만 모양이라도 버려라 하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화요일에 새벽기도를 마치고 집에 가서 달라스 윌러드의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책을 펴서 읽는데 또 시편 일 편이 나왔습니다. 예, 하나님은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듣고 묵상하는 백성입니다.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룻기 삼 장 말씀입니다. 생존을 위해 무작정 집을 떠난 룻은 한창 추수 중인 밭에 들어갔고요. 그 밭의 주인은 보아스였습니다. 유력한 집안의 지주, 엘리멜렉 친족의 한 사람이었던 보아스를 만납니다. 그의 배려 속에서 이삭 줍기를 통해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엄청난 양의 곡식을 얻습니다. 보아스는 일꾼들에게 룻이 곡식단 사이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합니다. 원래는 추수를 다 끝내면 회행안이 있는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야 하는데 곡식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일꾼들에게 곡식단을 몰래 몰래 뿌려 놓도록 하지요. 이렇게 보아스의 배려로 칠 주간 한 해를 풍족하게 보낼 수 있는 곡식을 매일같이 얻어서 어머니의 집으로 갑니다. 사람이 배가 부르면 딴 생각합니다. 좀 먹고 살만하면 신앙의 길을 잘 갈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허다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만큼 주시면 제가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하며 기도했지만 그것이 주어지고 나면 그것 지키느니라 하나님 버리고 살아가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최근에 한 가지 민망한 기사를 봤어요.
김대중 전 대통령의 두 자녀 홍업 씨와 홍걸 씨, 아버지 김대중 대통령의 유산 문제로 지금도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평생을 민주화 운동을 위해 헌신했던 분이 김 전 대통령이신데요. 남북 평화에 이바지했다고 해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는데 그 상금이 팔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건 놓고 싸우고 있고요. 또 저택, 김대중 대통령의 저택을 놓고 유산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람의 약함이고 사람의 죄성입니다. 우리도 그러하지 않으리란 법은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러한 자기의 중심성, 죄성을 극복하고 인애를 베푸는 두 사람이 나타납니다. 우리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예. 시어머니 나오미가 지금까지 깊이 고민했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며느리에게 꺼내놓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안식할 곳을 구해야 될 것 같다. 나오미는 자신의 삶이 얼마 남았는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며느리가 이삭을 주워와서 인생을 이어가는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했습니다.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당장 룻이 없으면 먹고 살 것이 막막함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자신의 안위를 걱정하기보다 며느리 룻을 염려합니다. 아마도 룻이 이른 아침 이삭을 주우러 가서 저녁 늦게 돌아올 때까지 나오미의 마음에는 어떻게 하면 이 며느리 룻의 앞길을 열어줄 수 있을까? 이것을 깊이 깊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룻기의 주제가 인애라고 하는 말씀을 거듭거듭 드렸습니다. 내가 감당해야 될 의무 이상의 선처를 자발적으로 베푸는 행위가 인애였습니다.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나오미는 며느리 룻에게, 그리고 보아스는 두 사람에게 인애를 베풀지요. 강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모두가 다 인애를 베풀며 산 것도 아니었습니다. 서로에게 인애를 베풀어야 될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세 사람은 서로에게 인애를 베풀었고 하나님은 그 속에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끝없이 추락하는 그 시대 속에 세 사람의 인애는 그 어둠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발품을 팔지 않아도 무방한 일인데 적극적으로 인애를 베푸는 자를 통해서 자기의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처한 곳이 어둡다면 오늘 여러분에게 펼쳐진 성경의 진리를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누어 보십시오. 베풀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부담을 주실 때 순종해서 움직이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에게 안식을 선물로 주고 싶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해야 되겠다. 여기서 안식이라고 하는 말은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 룻기 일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일 장 구 절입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룻기 일 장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예, 이 일 장은 베들레헴에 오기 전 시어머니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너희들 고향으로 다 돌아가라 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근데 이 구절에서 남편의 집에서 위로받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해요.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아라. 위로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우리가 방금 보았던 삼 장의 일 절의 안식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네, 일 장 구 절의 위로가 삼 장 일 절의 안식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나오미는 룻이 무엇을 통해서 위로를 받기 원했는가 하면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는다. 즉, 룻아, 이제라도 새로운 가정을 꾸려서 너의 아픔을 잊고 새 출발을 해라. 이렇게 말했던 것이죠. 일 장에서. 당시 여자들이 먹는 것, 입는 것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란 한 사람의 아내가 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여자 홀로 생기를 책임지고 갈 수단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와 객을 돌봐야 돼. 알았니? 라고 늘 말씀하셨죠. 나오미는 룻이 이제라도 좋은 남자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를 바랬는데 이 마음의 소원을 베들레헴에 지금 온 지금도 접지 않고 계속 품고 있었던 것이죠. 룻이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되면 나오미 자신의 생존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진심으로 며느리가 안식하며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어찌 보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서면 관계가 끝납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룻을 딸로 여기죠. 삼 장 일 절에 내 딸아 라고 부르죠. 딸로 여기면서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오늘 설교 주제를 사랑은 여기 있나니라고 정했는데요. 사랑은 책임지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은 책임지는 것이다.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룻기 삼 장 말씀을 계속 살피겠습니다. 나오미는 룻을 앉혀놓고 이야기합니다. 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장 이 절에서 사 절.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라고 말합니다. 나오미는 며느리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된 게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며느리 룻을 향해서 이 보아스가 인애와 자비를 베푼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대범한 계획을 세우죠. 보아스가 추수한 곡식 타작을 오늘 하게 될 텐데, 곡식 타작을 하게 될 텐데 피곤해서 잠이 들 때 그의 침소로 들어가라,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우리 삼 절 말씀 보시면은요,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으라고 합니다. 이 구절을 잘못 해석하면 룻이 보아스를 유혹하기 위한 작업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무슨 드라마처럼 말이죠. 그런데 성경에 이 구절이 한 번 더 언급된 곳이 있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이 표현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으로 여러분 한번 성경을 넘겨 보십시오. 사무엘하 십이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가시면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무엘하 십일 장은 여러분 한번 십일 장 주제를 보시면 다윗과 밧세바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여인 밧세바를 간음한 것이 십일 장 사건입니다. 그래서 밧세바가 임신을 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드러내고 있죠. 다윗은 그런데 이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전장에 있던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입니다. 군대 장관 요압의 손을 통해서 우리아를 죽이거든요. 여기를 보면 여러분, 다윗은 지혜가 있던 사람이라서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사람을 죽이는 방법을 압니다. 지혜가 있으나 믿음이 없으면 더 지독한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잃으니까 지혜가 죄 짓는 데 사용이 됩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지요. 그리고 밧세바가 임신한 이 아들이 병으로 죽을 것을 예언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사무엘하 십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합니다. 십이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아이를 위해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자비를 구합니다. 금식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살지 못하고 죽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십이 장 십구 절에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예, 신하들이 뒤에서 수군거리는 것을 듣고 아이가 죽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이 금식을 멈춰요. 죽은 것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석해야 될 본문이 이십 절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십 절 자세히 보시면요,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라고 나와요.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왔다고 나와요. 나오미가 룻에게 삼 장 삼 절에서 말했던 내용이 그대로 나오죠. 씻고 의복을 갈아입고 기름을 바르고. 이것은 말입니다, 애도하고 슬퍼하는 기간이 끝났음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룻은 남편을 잃은 여자예요. 과부를, 과부는 남편을 잃은 것에 대한 슬픔의 옷을 입고 다녔어요. 그런데 이제 그 옷을 벗고 애도의 기간을 마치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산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표가 바로 옷을 갈아입고 기름을 바르고 목욕하는 거였어요. 즉 나오미는 룻에게 이제 너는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으면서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일 여지가 있음을 보여주는 행동을 하도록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룻은 어머니 나오미가 지시한 대로 순종합니다. 물론 룻의 마음에 미심적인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룻기 삼 장으로 돌아와서 이 본문을 읽을 때 걱정되고 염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밤중에 여인이 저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또 보아스가 룻의 행동을 보고 불편한 감정을 느끼거나 오해하는 것은 아니냐, 그런 염려가 들지요. 그럼에도 룻은 순종합니다. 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이렇게 말해요. 룻은 어머니의 판단을 믿었어요. 어머니가 괜한 일을 시킬 리가 없다. 이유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룻의 마음에 위로가 된 것은 자기가 만나보았던 보아스, 그 사람의 인품과 태도를 볼 때 무례한 일을 할 사람이 아니라고 믿은 거예요. 그래서 룻은 준비를 마치고 타작 마당으로 내려갑니다.
당시 이 고대 사회에서는요, 타작을 저녁에 했습니다. 왜냐하면 낮에는 너무나 뜨겁고 덥기 때문에, 그리고 저녁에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 바람을 이용해서 키질을 해야 껍질이 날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녁에 한 거예요. 타작은 농경사회에서 축제지요. 저희 교회도 연말 되면 살림 중에서 제일 큰 살림이 김장입니다. 김장 끝나는 날 수고했던 모든 성도들이 부엌에서 돼지머리 푹 삶아가지고 생김치에다가 밥 올려서 드시잖아요. 네. 군침이 도네요. 많이 먹지도 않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보아스는 저녁부터 늦은 밤까지 일꾼들과 함께 키질을 한 후에 즐거운 마음으로 잠이 듭니다. 아마도 보아스는 지주였기 때문에 일꾼들과 같은 공간에서 잠을 자지 않고 떨어진 독립된 공간에서 잠을 잤을 거예요. 그러므로 룻이 접근하기가 편했습니다. 룻이 어둠을 틈타서 보아스가 잠들었던 곳에 이르렀고 어머니가 지시해준 대로 보아스 옆에 누웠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깊은 밤 뒤척이다가 옆에 누가 있다는 것을 알고 깜짝 놀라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예. 룻은 자기의 신상을 밝히고요. 보아스 당신이 우리 가문의 기업을 물을 자다라고 말해요. 이 기업 물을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분배해 주신 땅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경제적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땅을 빼앗기거나 팔게 되었다면 친족 가운데 한 사람이 그 땅의 값을 지불하고 대신 찾아와 주는 게 기업 물을 자예요. 또 자식이 없어서 대를 이을 수 없을 때 형제 가운데 한 사람이 대를 잇도록 도와주는 것이 기업 물을 자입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우리 가정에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죠. 아닌 밤중에 홍두깨 같은 이야기인데요. 보아스는 어쩌면 황당해 보이고 무례해 보이는 이 요청을요, 수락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내게 다 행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아스의 입장에서 룻의 요청을 수락하는 것은 손해보는 일입니다. 나오미는 땅을 잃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모압 땅으로 옛날 이주할 때 다 팔고 갔습니다. 그러므로 그 땅을 찾아주려면 보아스가 자기 돈을 지불해야 돼요. 지불하고 난 후에 자기 땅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나오미 가문의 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룻과 결혼해서 자식이 태어나도 보아스 가문으로 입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엘리멜렉 가문에, 나오미 가문의 이름을 올려야 됩니다. 보아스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손실이 매우 큰 일이에요. 그럼에도 내가 네 말대로 너에게 다 행하겠다라고 말해요. 보아스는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 하겠다고 선언하는 거예요. 우리는 책임지지 않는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책임지지 않는 일이요, 허다합니다. 이제는 여러분 진짜 이제는 이야기거리도 안 돼요. 허다해요. 그냥 이제는 선택이 되어버렸어요. 힘들면 버릴 수도 있는 거지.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치인들이 국민 책임지려고 하지 않아요. 이름 내는 자리, 돋보이는 자리에는 다들 줄서기 하지만 막상 일이 틀어지면 책임지지 않아요. 우리도 손해되는 일은 어떻게든 피하고 편하고 좋은 자리, 땀 흘리지 않고 시간 보낼 수 있는 자리 선망하잖아요. 교역자도 편한 교회, 쉬운 교회를 찾아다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줄 잘 서서 편하게 목회하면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직분자로 선출되었다는 기쁨에 감격하면서도 책임지고 섬겨야 될 자리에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아요. 직분자로 선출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의 십분의 일만큼만 직분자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애통할 수만 있다면 정말 존경받는 직분자가 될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건 여러분, 우리의 현실이 이러함에도 세상이 망하지 않고 돌아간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하나님께서요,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고 잊지 않고 끝까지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은 신실하지 못하지만 죄인에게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악인과 선인들에게 계속해서 오늘도 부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이 세상과 교회와 사회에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날개를 펼치시고 자기 백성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용기를 주시고 다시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려고 아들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그리스도의 다함없는 사랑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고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조롱과 모욕을 당하실 때 사표 쓸 수 있잖아요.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어찌하여 저를 버리십니까? 하는 탄식 속에서 하나님이 한마디 음성도 들려주지 않으실 때 내려오실 수 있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피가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실 때 제자들의 자는 모습을 보면서 에이, 더는 못, 못 해먹겠다 하고 때려치울 수 있잖아요. 제자 유다가 은 삼십에 자기를 팔려고 하는 것을 하나하나 모든 걸 다 알고 계실 때 내가 더 이상은 못 해먹겠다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이제 그만하렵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자기 책임을 다 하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예수님은 형편과 상황에 맞춰가며 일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맞췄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유대인들이 나를 미워하고 나를 죽이려 하고 제자들은 내 마음을 몰라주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는 일한다. 나는 나의 책임을 다할 것이다. 사랑은 책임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책임을 져주셨고 지금도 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믿는다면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맡겨진 것에 물러섬이 없어야 합니다. 핑계 없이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자기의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부모는 자식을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교사는 학생을 버리지 말아야 돼요. 성도는 주어진 책무를 끝까지 감당해야 돼요. 목회자는 양을 돌봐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나를 성실하심으로 책임져 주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믿는다면 나도 이 상황 속에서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분 때문에 내가 할 일을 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사랑은 눈물이 핑 돌고 북받쳐 오르는 감정에 휩싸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무한한 책임이 뒤따르는 것입니다. 그 책임을 물러서지 않고 맞서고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런 자를 통하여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자기 자신을 버리실 때 하나님의 평강이 죄인들에게 임하여 안식이 허락되었듯이 저와 여러분이 주어진 직임을 끝까지 성실함으로 감당하고, 그게 모욕스러울 수도 있고 수고스러울 수도 있지만 우리 주님이 성실하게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그 길을 갑니다 라고 말할 때 그가 머문 곳에 하나님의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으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어지러울 때, 혼란스러울 때, 다들 자기 직임을 놔두고 도망치고 노새 노새 젊어서 노새 노래를 부르면서 배를 텅텅거리면서 살아갈 때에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따라오너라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주님의 그 길을 묵묵히 성실하게 갈 수 있는, 그리하여 쉼 없는 이 세상에서 누군가에게 그늘과 안식을 제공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을 만나면 쉴 수 있고, 여러분을 만나면 주님이 보이는 그런 인생, 그, 그런 인생, 그런 인생을 꿈꾸시기 바랍니다.